한 가지로 우리 포자티비의 야만
두 가지를 우리집포차티비의 장군입니다. 레시피 훔치러 let's go!
레시피 훔치러
자, 오늘은 닭봉, 닭봉조림을 준비해봤어요. 간장 베이스로 해가지고 닭봉조림을 할 건데요. 오백 그램 준비했거든요. 밑간을 먼저 해줄 거예요. 소금 이분의 일 큰술, 후추 충분히 뿌려줄 거예요. 간이 이게 또 잘 배야 더 맛이 있거든요.
생육을 할 때는 밑간이 거의 절반이다.
네. 그렇죠. 요거 이렇게 뿌려주시고 이렇게 살짝 한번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섞일 수 있도록 이렇게 버무려 주세요. 이렇게 잘 버무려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빨리 나옵니다. 비법! 사이다입니다.
음,
요즘 콜라 가지고도 찜닭 많이 하잖아요.
콜라닭.
네, 콜라닭 많이 하는데 사이다가 너무 외로워 보여서 가져왔습니다.
네.
사이다를 넣어서 간장이랑 같이 졸이면 굉장히 맛있어요.
뭐 사이다.
네, 사이다 오백 밀리리터거든요. 이거 종이컵 한 컵.
아, 밑간에 이게 사이다로.
그렇죠. 밑간을 해주세요. 이렇게.
그 불고기 할 때 약간 그 갈아 만든 배, 사이다 이런 거 넣는 거 같은 이치인가요?
네, 맞아요. 정확합니다. 지금 설탕이랑 이런 단 게 없잖아요.
네.
없기 때문에 이 사이다로 단맛을 충분히 내주는 거예요. 재는 시간은 좀 길면 길수록 좋아요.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추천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배고프니까 바로 한번 구워볼게요. <laughs> 먼저 불 켜주시고 기름 네 큰술, 뭐 식용유 쓰셔도 됩니다.
까놀라유인가요?
예, 저는 까놀라요. 불이 너무 세면 튈 수 있으니까 지금 넣어줄게요. 바로. 요거는 잰 거기 때문에 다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물이 지금 닭만 요렇게 건져서 네, 줄여야 돼요 지금.
센 거 아닙니까? 세요.
자, 이렇게 껍질 부분이 아래로 가게 해주셔가지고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먼저 구워줄 거예요.
냄새가 파인애플 굽는 냄새, 달큰한 게 구워지는 냄새가 나거든요 지금.
그렇죠. 요게 또 사이다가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죠.
아이, 좋아요.
예.
엄청 냄새가 엄청 좋아요. 제가 먹어보진 않았는데 이게 이제 음식 가지고 장난치는 일로 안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laughs> 마지막에 멋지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그렇죠.
닭봉이 어디에 위치한 그 식재료인지는 아세요?
정확히 알죠. 여기잖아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디입니까? 어디?
여기가 아니고 여기다.
어, 정확히 아네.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노릇노릇 잘 익었죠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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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익네요.
그렇죠. 자, 불 끝까지 올리시고요.
오,
사이다 주십시오. 사이다 다 부으세요. 사이다 남은 거 삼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될 거예요.
다 부으라고요 이거를?
다 부으세요. 다. 다 부으세요.
꼭 이거, 이거 써야 돼요?
됐고.
칠성?
아, 상관없습니다.
아, 상관없어요.
어.
축배 쌉 가능?
축배는 <laughs> 축배 아니죠.
<laughs>
세븐업까지 가능.
아, 스프라이트나 이런 거 가능?
네. 그리고 다진 마늘 준비했거든요. 다진 마늘 세 큰술.
결국 한식이네 또.
아니, 뭐 한식에 기다려봐요. 진간장 두 큰술, 생강가루 한 큰술이거든요. 생략 가능합니다. 케찹 다 있죠? 한 큰술.
섞어주세요. 이렇게.
야, 이거는 뭐 비주얼 좀 별로예요 지금 솔직히.
이렇게. 아예 기다려보세요 좀. 한국 사람들이 성격이 급해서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아니면 십 분 뒤에 변한다?
아시겠어요? 됐죠? 잘 섞였죠 이제. 그 다음에 뭐? 자, 뚜껑. 불 줄이시면 안 돼요.
아, 센 불로.
네. 자, 여기 십 분인데 삼 분에 한 번씩 뒤집어 줄 거예요. 왜냐면 조림 요 간이 싹 안으로 배야 되기 때문에 삼 분에 한 번씩 뒤집어 줄 거예요.
앞뒤 앞뒤.
삼 분 후에 만나요. 자, 삼 분 지났고요. 한번 뒤집어 볼게요.
와!
뭘 와야?
와!
<laughs> 뭐야, 뭐.
아, 이거 그거 생각나네. 보양센터 그런 거 있잖아요. 전기구이 닭 파는 집. 지금 없는데 아마 어떤 축구선수가 했었을 거야 옛날에. 보양.
아, 그래요? 축구선수가 있다.
아시는 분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
자, 됐고요. 다 뒤집었고 삼 분 후에 또 만나요.
와우!
와우. 자, 십 분 됐거든요. 불 꺼주시고요. 플레이팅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완전 완전 졸여지네요.
그렇죠.
바베큐처럼 완전.
이렇게 caramelizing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 어, 진짜.
네, 이렇게 딱 됐죠. 먼저 여기다가 채 썬 양파 요거를 접시에다가 이렇게 놔줄 거예요.
어, 동그랗게.
예, 이렇게.
어, 이쁘다.
그리고 잘 익은 닭봉을 하나씩 이렇게 둘러줄 거예요. 소스도 살짝 이렇게 묻혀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플레이팅까지 완료되면 닭봉조림 완성입니다.
오늘은 닭봉 강정 튀겨서 한번 버무려서 매콤한 닭봉 강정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저도 장군님과 마찬가지로 닭봉 오백 그램 준비했고요.
네. 네.
밑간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 미림 세 큰술, 맛술이죠.
음.
그리고 생강가루, 이것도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생강가루는.
음.
그리고 후추, 후추 좀 많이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재료가 좀 비슷한데 이거?
아니 아니.
베꼈어요? <laughs> 갑시다.
큐! 오늘은 제가 소개한 요리 중에 역대급으로 뭐가 많은 것 같아요.
네. 음.
그만큼 맛을 제가 오늘 보장드릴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정말 밖에서 사 먹는 것보다 그 어디에 유명한 그 치킨집보다 맛있는 레시피니까 한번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네.
요거 먼저 밑간 조물조물 해줍니다.
네. 음.
자, 이렇게 버무려서 십 분 정도 밑간 해줍니다. 그때 이제 저는 바로 뭘 만들 것이냐, 강정이기 때문에 저만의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예.
자, 먼저 제가 말했죠?
네.
수분부터 넣어라.
<laughs> 수분부터.
<laughs> 간장 한 큰술, 생수 세 큰술,
네.
그 다음에 케첩 한 큰술, 고추장 한 큰술, 굴소스 한 큰술, 고춧가루 두 큰술, 그리고 설탕 두 큰술, 물엿 세 큰술.
언제까지 넣을 거야, 이거? 에?
자꾸 템포 끊는데 여기서 나옵니다.
네.
비법! 마늘입니다. 마늘 스무 개나 다져왔어요.
어.
마늘이 많이 들어가는 것이 오늘의 비법입니다. 어, 마늘, 마늘맛 너무 많이 나는 거 아니야? 라고 하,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그 옛날 그 양념치킨 맛 많이 날라, 예, 예, 마늘이 많이 들어가야 돼요.
예. 알, 알싼. 음.
자, 이렇게 해서 그냥 섞어줍니다.
네. 오호.
간단하죠?
예.
밑간된 닭이랑 양념장 잠시 밀어두시고 바빠요.
네.
또 튀겨야 되기 때문에 위생봉투 가져와서 간단하게 튀김옷 입히는 거 보여드릴게요.
<laughs> 칠. 예, 예.
준비하셔가지고 전분 반컵. 원래는 한 십 분 이상 재워둬야 맛있는데 갑시다.
예. 예.
네, 빨리빨리. 그래서 물기 살짝 털어서 던지세요.
예. 오.
후라이드로 먹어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아.
자, 여기서, 여기서 중요해요. 여기서 여기 핵심!
핵심.
잘못하면 옷이 뭉쳐질 수 있기 때문에 에어를 바로 넣으면서 바로 바로 자, 이러면 끝났어요. 한번 튀겨보겠습니다. 자, 버너에 불 켜고 그 기름을 많이, 오늘은 많이도 안 쓸게요.
예.
한 오분의 일 정도만 쓸게요.
담길 정도?
오분의 일 웍에 하면서 조금 많이 넣었네요.
네.
<laughs> 아지랭이가 좀 올라오잖아요. 지금 열이 올라왔다는 겁니다.
예, 그쵸?
싹
와우. 올라온다.
그냥 넣어주시면 돼요. 좀 묻은 거, 많이 묻은 거 좀 털어주면서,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제 가정에서는 딱 구 분, 요런 가스 기준으로 한 구 분 정도 튀겨주시면 바삭하게 속까지 다 있거든요.
네. 네.
돌려주십시오. 이렇게.
맛있는 냄새 나네요, 벌써 또.
끝났죠. 자, 구 분, 십 분 정도 튀겨졌고요.
네네.
완전히 후라이드 색깔.
제대로 익었어요, 지금.
네, 트레이에 한번 빼주겠습니다. 불 끄고.
네.
사실 이거 이대로 먹어도 맥주가 한 박스예요, 이거.
헛박스.
네. 튀겨야, 튀겨야 치킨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솔직히 누가 졸여 먹어요, 집에서. 치킨 먹어야지.
조림은 나야 나.
자, 요런 비주얼. 끝났죠? 자, 이제 기름 덜어내고 왔고요. 그 팬 그대로 다시 센 불로 켜주세요.
네.
그다음에 아까 만들어둔 양념장 투하.
투하.
이 마늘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살짝은 볶아서 마늘을 익혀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음.
그리고 아까 그 썰어놓은, 미리 준비해놓은 청양고추 세 개, 홍고추 한 개거든요.
네. 네.
넣어주세요.
양념을 이렇게 한번 이렇게 볶아준다.
네, 양념을. 그럼 양념이 또 뜨거워야 이 닭봉이랑 어우러졌을 때 좋아요.
네.
그래서 아까 물을 넣었기 때문에 물만 날려준다는 느낌으로 한 삼십 초 정도만 하시면 돼요.
네.
다 불 꺼주시고 얘네들 소리 들어보세요.
아하.
얘네 다 넣어주세요.
음.
닭봉 빠르게 볶아줍니다.
<laughs> 미쳤다. 진짜.
아우,
이 침이, 침이 계속 생겨, 입안에 지금.
아, 못 참겠어, 못 참겠어. 자, 요러면은 끝났어요. 이제 플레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평평한 접시에 뭐 놓을 필요도 없어.
네.
부어주세요, 부어주세요. 이렇게 싹. 야, 소리가 미쳤다 이거.
네.
마지막에 양념통닭에 빠질 수 없는 깨 살짝 위에.
그렇죠. 살짝.
자, 이렇게 되면은 닭봉 강정 완성입니다.
네.
닭봉 강정
닭봉조림
한잔하면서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네. 음.
다시 장사할까?